벌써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몇 시간 후면 이천이십육 년이네요. 이렇게 한 해가 가고 새해가 시작될 때면 많은 사람들에게 두 가지 감정이 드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지나간 것에 대한 아쉬움이고, 다른 하나는 다가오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설렘이겠죠. 이와 비슷하게 새해가 바뀔 때마다 세상은 다양한 전망을 내놓습니다. 긍정적인 전망이 많으면 좋겠지만 올해는 더 힘들 것 같다, 경제는 위기다 등 부정적인 전망이 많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상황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나이는 한 살 더 먹었고 몸도 예전 같지 않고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여전히 우리 곁에 남아 있습니다. 해결된 것과 변한 것은 하나도 없는데 달력 숫자만 늘어나고 내 몸만 늙어가는 것 같아서 불안할 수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이 흘러가는 시간의 주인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흘러가는 시간 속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죠. 그분은 시간을 창조하셨고 시간을 다스리시며 시간 밖에서 영원토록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두 가지 약속을 붙잡고 새해를 힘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본문 오 절을 보시면요. 그때 보좌에 앉으신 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또 말씀하셨습니다. 기록하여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다. 이 말씀에서 주목하셔서 보셔야 할 시제가 있습니다. 과거형인 새롭게 했다가 아니고요. 그렇다고 미래형인 새롭게 할 것이다 도 아닙니다. 한국말 번역은 현재형으로 번역되어 있지만 헬라어 원문에서는 현재 진행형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의미에 맞게 번역을 한다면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가 아니라 내가 지금 모든 것을 새롭게 만들고 있다, 그렇게 선포하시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 새로움은 단순하게 낡은 것을 버리고 새 것을 갖다 놓는 것이 아니라 낡고 깨어진 것들을 고치셔서 본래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재창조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즉 회복, 리뉴얼입니다. 재생, 갱신의 역사를 뜻하는 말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지나오면서 성도님들의 심령이 많이 지치고 낡아졌을 수 있습니다. 상처로 인해서 금이 간 부분도 있을 수 있죠. 그런 성도님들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내가 새롭게 빚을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이 힘들었지. 내 눈물을 기쁨의 씨앗으로 내가 바꿔줄 것이고 고난을 영광스러운 간증으로 새롭게 해줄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 요한이 밧모섬이라는 유배지에서 가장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받은 계시예요. 로마의 핍박 속에서 성도들은 죽어가고 있었고 교회는 말 그대로 사라질 것 같은 풍전등화 같은 보이는 현실은 모든 것이 다 끝나 보이는 그런 현실 속에서 받은 계시입니다. 그 고난의 한복판에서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가질 소망의 근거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세상이 말하는 상황이 좋아질 것이라는 그런 막연한 기대가 아닙니다. 모든 상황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시다. 지금도 나를 새롭게 만들어 주고 계시다. 그 믿음입니다. 다가오는 새해에 혹시라도 광야 같은 길을 걷게 되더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생명수가 흐르게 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 하나님이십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을 광야로 보내시고 사막으로 보내신다면 광야에 있는 새로운 길을 우리에게 걷게 하시기 위하신 것이고 우리에게 생명수를 부어주시기 위함임을 믿으십시오. 그 주님은 낡은 부대 같은 우리 인생을 매일매일 새롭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집니다. 이 고백이 이천이십육 년 우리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시간이 갈수록 낡아지는 인생이 아니라 시간의 주인이신 주님 안에서 날마다 새술처럼 신선하고 생명력 넘치는 인생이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님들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토기장이시고 우리는 진흙입니다. 이십육 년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회복과 치유, 놀라운 새로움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로 육 절 말씀을 보시면요.
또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나는 알파며 오메가, 곧 처음이며 마지막이다. 목마른 사람에게는 내가 생명수 샘물을 거저 마시게 하겠다. 하나님은 당신을 스스로 나는 알파며 오메가, 곧 처음이며 마지막이다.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의 시작과 동시에 완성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오늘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우선 이천이십오 년의 마침표를 우리 하나님께서 찍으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난해를 돌아보면서 아, 좀 더 잘할 걸, 그때 다른 선택을 했어야 하는데 후회의 쉼표를 찍고 싶어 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천이십오 년 속에 있었던 우리의 실수조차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시간은 흘러갔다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에요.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의 크신 섭리 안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시면서 이천이십오 년에 모든 짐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메가이신 주님께서 그래, 수고했어. 내가 다 안다. 이제 그만하면 되었다. 라고 수고하신 우리 성도님들을 위로하시는 겁니다. 둘째로 이천이십육 년의 시작인 알파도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새해라는 미지의 세계를 시작합니다. 우리 중 아무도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영 시 이후의 일을 알지 못합니다. 아니, 이 송구영신 예배가 끝나고 난 이후의 일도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으십니다. 우리가 새로 시작할 그 미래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처럼 시간의 순서대로 따라 사시는 분이 아니에요. 시간을 창조하신 영원한 분이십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모르고 있지만 하나님은 이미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이미 그곳에 가 계셔서 우리를 위한 모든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알파가 되셔서 이천이십육 년의 첫 발걸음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과 시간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다면 요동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이천이십육 년에 어떠한 파도가 칠지라도 그 파도조차 주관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새해에 어떤 결핍이 있을지라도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공급자이심을 믿으십시오. 특별히 오늘 본문 육 절 하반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목마른 사람에게는 내가 생명수 샘물을 거저 마시게 하겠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기대하는 새술입니다. 우리 주님은 새해를 시작하며 갈급한 심령으로 나아오는 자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생명수, 곧 성령의 충만함을 약속하셨습니다. 이 생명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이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흘린 물과 피를 다 쏟으심으로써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길, 하늘과 새 땅의 길을 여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단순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런 인사로 그쳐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수 샘물을 마십시오, 그렇게 서로를 축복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옆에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에는 영원한 생명수 마시십시오. 새해에는 영원한 생명수 마시십시오. 새해에는 영원한 생명수 마시십시오. 성령 충만한 새해 되셔야 합니다. 아멘. 이제 불과 몇 시간 후면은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마지리교회 성도님들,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헌 부대를 하나님께 반납하십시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이라는 시간을 하나님께 선물로 받으십시오. 이제 다음 주일부터 시작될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이 선물 받은 시간을 어떻게 거룩하게 채울 것인지 새 부대를 만드는 구체적인 영적 공사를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전에 우리가 오늘 이 밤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대한 신뢰입니다. 나의 과거를 덮으시고 나의 미래를 여시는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웃으면서 새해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나는 변하고 세상도 변하지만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우리 주님을 신뢰하셔야 합니다. 내 인생의 알파와 오메가 되신 주님께 나의 이천이십육 년 모두를 맡기셔야 합니다.
그분의 뜻대로 인도해 달라고, 고난이 와도 소망을 노래하고 시련이 와도 주님의 새롭게 하심을 믿고 전진하겠다는 그 믿음의 고백이 있으셔야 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 위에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 이천이십육 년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 그리고 일터 위에, 또 우리 마지릭 교회 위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